안녕하세요. 토닥토닥 힐링수다로 행복을 전하는 오행자 강사입니다. 반갑습니다. 휴가들은 많이 다녀오셨나요? 아마 지난주에 다녀오신 분들도 계시고 또 이번 주에 휴가를 떠난 분들도 많이 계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저도 지난주에 주말에 토요일, 일요일 해서 친구들하고 휴가를 다녀왔습니다. 창원에서 온 친구, 광명에서 온 친구, 또 인천의 친구 이렇게 넷이서 군산의 선유도로 시작으로 해서 그 다음에 군산 박물관, 근현대 박물관 가보니까 너무 그 마음 아픈 사연들도 많고 우리 일제 강점기에 우리 국민들이 얼마나 힘들었을지 또 독립운동을 하기 위해서 애쓰신 분들이 얼마나 많았는지 이런 것들을 볼 수 있는 그런 근현대 박물관을 다녀오고요. 그리고 익산에 저희 큰오빠가 있어요. 북부시장에 한석골이라는 식당을 하는데 또 오빠한테 가서 또 술도 한잔 먹고 오빠 앞에서 자고 아침도 맛있게 먹었습니다. 그리고 지난 용담댐 밑에 요즘 많이 가물어서 너무 더워서 계곡에 물이 없는데 그 용담댐에서 그 댐을 방류해서 이렇게 물이 좀 있는 그 저수지에 가서 놀다 왔습니다. 그냥 뭐 특별히 준비해 간 건 없지만 돗자리 펴놓고 친구들하고 수다 떨면서 함께 지낸 그 시간들이 참 좋았습니다. 그리고 전주 한옥마을에 들려서 구경하고 또 좋은 경험을 하고 이렇게 왔는데요. 일단은 친구들하고는 함께 한다는 그 자체로 참 행복한 시간 보내고 왔습니다. 너무 잘 놀아서 그럴까요? 좀 많이 피곤했는지 목소리가 좀 잠겼습니다. 얼른 목소리를 좀 회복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오늘은 친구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사실 지난주에는 제가 우리 황복연 시인의 살며 사랑하며라는 시집을 소개를 해드렸는데 너무 반응이 좋았어요. 그래가지고 또 우리 황복연 시인님께서 지인들에게 많이 그 홍보를 하다 보니까 조회수도 많이 올라갔고 요즘에는 만나는 사람마다 유튜브 홍보를 좀 합니다. 그래서 아직 구독을 잘 누를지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래서 제가 친절하게 핸드폰에 구독을 눌러주고 이렇게 하고 다니는데요. 그런 것들이 그냥 자연스럽게 서로에 대한 관심 그리고 나를 알리는 것 이런 건데 우리 시청자님들 또 저를 알고 있는 분들 또 우리 황복연 시인을 알고 있는 분들 또 저의 지인들이 또 소개로 해서 저를 알게 되신 분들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잘해드리겠습니다. 저 항상 하는 저의 멘트거든요. 잘해드리겠다라고 이야기하면 가끔 사람들이 물어요. 뭘 잘해줄 건데?
뭘 잘해줄 건지 보여달란 얘기죠. 그러면 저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기다려봐. 잘해줄 때까지. 언젠가는 꼭 잘해줄 거야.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그런 이야기들 속에서 정말 잘해주고 싶은 욕구, 잘해드리겠습니다. 라고 말했기 때문에 내가 잘해줘야 된다는 하나의 또 그 책임감, 이런 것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말로 제가 이렇게 잘해드리겠습니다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또 방송을 통해서든 아니면 제가 이제 또 기회가 되면 우리 오프라인에서 만나서든 정말 제가 여러분들이 행복해지는데, 여러분들이 꿈과 희망을 찾아가는데 즐거움을 줄 수 있고 또 뭔가 동기부여가 될 수 있는 그런 토닥토닥 힐링수다의 오행자 강사로, 방송인으로, 때로는 작가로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하고 여행을 다녀오다 보니까 친구란 뭘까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친구, 어떤 친구가 좋은 친구일까요? 아니면 친구란 어때야 된다고 생각을 하시나요? 어렸을 때는, 아주 어렸을 때는 친구보다는 엄마 아빠가 좋았고, 조금씩 조금씩 학교에 들어가고 또 사춘기로 성장해 가면서 부모님보다는 또 친구를 더 좋아하는 시기가 있었죠. 아주 어렸을 때는 부모님이 나의 모든 것을 들어주시고 날 보호해주고 챙겨주었던, 그래서 부모님이 좋았다면 이제 나의 자아가, 자신의 자아가 형성되면서 누구와 더 잘 통할 수 있을까요? 아마 친구와 더 잘 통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가 성인이 되고 결혼을 하고 가정을 이끌고 하다 보면 어느 순간 특히 여자들은 친구를 많이 잊고 지내는 것 같아요. 우선순위가 친구보다는 가족으로 중심에 서다 보니까 친구를 많이 잊고 지내는데, 이제 자식들 키워서 어느 정도 성장하고 또 각자의 길을 가고 이러다 보면 우리 나이 한 50대 들어서고 60대 들어서고 하면 오히려 더 친구가 필요한 시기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30대, 40대에는 아마 가정을 책임지고 또 자녀들 키우고 이러다 보니까 사실은 친구를 많이 잊고 지냈던 것 같아요. 친구하면 고등학교 때 동창, 또 중학교 때 동창, 이런 친구들이 있고 또 사회에서 만난 친구 있고 다양하게 친구가 있는데 어떤 친구가 가장 편안하고 좋은 친구일까 생각을 해봅니다.
제가 생각하는 친구, 여러분이 생각하는 친구, 그리고 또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친구, 다양할 수도 있지만 결국 하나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제가 친구란 주제를 생각을 하면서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오프라 윈프리는 이렇게 이제 서핑을 좀 인터넷 서핑을 해보니까 오프라 윈프리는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해요. 나의 리무진을 함께 타고 싶어하는 친구는 참 많다. 그러나 나는 내 리무진이 고장났을 때 같이 버스를 타고 함께 해줄 수 있는 그런 친구가 나는 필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공감되지 않으시나요? 우리 주변에도 아마 친구라는 이름으로 잘 나갈 때, 좋을 때, 뭔가 친구가 잘 될 때는 옆에서 우리 친구 아이가 이래가면서 같이 합니다. 그런데 그 친구가 진정 어려워졌을 때, 정말 절망에 빠지고 슬픔에 빠져 있을 때 남아있는 친구, 그 순간에 절망에 빠지고 슬픔에 빠진 친구를 탓하거나 충고하거나 조언하기보다는 그냥 옆에서 어깨를 내어주면서 기대고 울 수 있는 그런 편안함을 주는 친구. 그런 친구가 좋은 친구, 진정한 친구가 아닐까요? 여러분은 그런 친구 있으세요? 한 번쯤 생각해 보고 계시죠? 나에게 그런 친구가 있나? 하고요. 그래서 예전에 항상 친구를 너무 좋아하는 아들에게 그 아버지가 너에게 진정한 친구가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자 하고 해서 테스트를 했던 경험도 있죠. 내가 사람을 죽였다. 나를 좀 도와달라 하고 그 시신을 지게에 지고 친구 집을 방문했을 때 정말 두 명의 그 친구들이, 아들의 친구들은 모두가 다 거절을 했습니다. 그런데 아버지가 다시 아들이 지었던 그 지게를 지고 친구를 찾아갔을 때 반갑게 맞이하면서 얼른 숨겨줄 수 있는 친구, 그리고 같이 방법을 찾아줄 수 있는 친구, 그런 친구가 진정한 친구겠죠. 제가 보니까 이런 친구가 좋은 친구라고 합니다. 진정한 친구란 침묵이 흘러도 어색하지 않은, 우리가 그 침묵을 깨기 위해서 부담감을 느끼지 않아도 되는 그런 친구가 진정한 친구다. 그리고 우리가 우울해한다는 것을 미리 알아차리고 그 마음을 헤아려주는, 그렇게 교감이 잘 되는 친구. 또 1년 뒤에 만났던 10년 뒤에 만나든 아니면 어제 만나고 오늘 만나든 한결같이 편안한 친구. 그런 친구인 것 같습니다. 어제 주말에 어제가 아니죠. 주말에 친구들하고 여행을 다녀오면서 거기에는 10년 된 친구, 한 3년 된 친구, 한 몇 년 됐지만 가깝게 얘기해 본 적이 별로 없었던 친구, 이런 친구들하고 1박 2일을 보내면서 서로를 정말 더 많이 알아가는, 그래서 이 친구들하고 좋은 관계를 하기 위해서, 좋은 친구가 서로에게 되기 위해서 내가 먼저 더 좋은 친구가 되어야겠구나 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해봤습니다. 가끔 남자분들을 보면은요, 남자분들을 보면 나이가 50이 됐든 60이 됐든 만나서 친구라는 이유로 막 욕을 하면서 그 말을 함부로 막 하면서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런 친구들을 이렇게 주변에서 바라볼 때 느낌이 그리 편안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아마 남성분들은 아, 친구니까 그렇게 편하게 말할 수도 있지 라고 하지만 제 기준으로 아니면 여성들이 기준으로 봤을 때는 함부로 욕을 하는 친구보다 어떤 이야기든 힘든 이야기든 아픈 이야기든 같이 들어주고, 친구가 어떠한 꿈을 이야기할 때 그 꿈을 같이 응원해 줄 수 있는 그런 친구가 아닌가 싶습니다. 요즘 친구 관련 노래도 많이 나오죠. 보약같은 친구. 저도 그 노래 강의하면서도 가끔 불러주거든요. 그 노래 가사를 보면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 자네와 난 보약같은 친구야. 그러죠. 자식보다 돈보다 더 좋은 친구. 그래서 우리 힘들 때, 몸이 허약할 때 먹는 보약 같은 그런 친구. 그런 친구들과 함께 할 수 있다면 우리가 무엇을 하든 행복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런 친구 만들기 위해서 서로 더 노력해야 되겠죠. 항상 그런 친구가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정말 쉽게 누구나 다 아는 그런 이야기들 잘 들어줘야 된다. 충고나 조언을 하지 말아야 된다. 있는 그대로 봐줘야 된다. 서로 소통해야 된다 라고 합니다. 그랬을 때 나는 어떤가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감사하게도 나이를 떠나서 제 주변에 좋은 분들이 참 많습니다. 정말 힘들 때 나를 챙겨주었던 친구, 또 언제 만나도 나이와 관계없이 행자야, 너 참 잘하고 있어. 넌 잘할 거야. 정말 잘 될 거야. 라고 지지해주는 친구. 때로는 제가 조금 나태해져 있을 때, 좀 안주하고 싶을 때 저에게 너 아직 그럴 때 아니잖아 라고 채찍을 가해주시는 분. 그런 분들이 또 저에게 좋은 친구가 되어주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사랑하는 토닥토닥 힐링수다 가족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에게 그런 친구가 되어드리고 싶어요. 나이를 떠나서 언제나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친구. 힘이 될 때 시간에 구애하지 않고 밤 12시가 됐든 새벽이 4시가 됐든 전화할 수 있는 친구. 그래도 괜찮아, 네가 얼마나 힘들었겠니 라고, 오죽하면 네가 이 시간에 전화를 했겠니 라고 이해해 줄 수 있는 그런 친구. 그런 친구가 되어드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좋고 편한 친구라 해도 또 서로에 대한 예의, 상대의 상처를 헤집어내지 않는 그런 친구, 또 상대에게 너무 무례하게 굴지 않는 그런 친구가 되어야 되겠죠. 혼자서만 되는 건 아니라는 거 압니다. 서로 함께 노력해야 되겠죠. 토닥토닥 힐링수다 가족 여러분, 서로 좋은 친구가 되어줄 수 있도록 노력하는 그런 한 주가 되었으면, 오늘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오늘 친구에 대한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나름대로 고민은 합니다. 좀 너무 저번에 한번 그 방송을 보고 댓글 달아주신 분이 그런 이야기 했어요.
밝은 웃음이 없어서 너무 시원한 그런 저의 웃음이 없어서 좀 아쉬웠다라고 얘기해 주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제가 다른 데서 이렇게 방송이 아닌 그냥 강의를 하거나 할 때는 정말 웃음을 많이 하기는 하거든요. 기회가 되면 저의 또 시원한 웃음도, 또 어제 제가 봉숭아학당 힐링 웃음교실에서 싸가지 박수에 대해 박수를 해봤는데요. 그런 것들도 함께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시고요. 더 좋은 모습으로 함께 방송을 통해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